수직선 나타내기 이제 해볼게요. 자, 수직선 위에 수를 나타내는 방법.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수직선은 이렇게 직선이에요. 양쪽 화살표는 직선이죠. 끝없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가운데는 0이죠. 그죠? 자, 오른쪽으로 갈수록 자연수가 되죠. 이렇게 1, 2, 3, 4 뭐 계속 있겠죠. 여기는 왼쪽으로 갈수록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이렇게 계속 갈 거예요.
마이너스.
그러면 이제 보자. 나는 마이너스 4와 4분의 7을 수직선이 나타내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언제야?
음.
나 마이너스 4분의 7은 수직선 위치에 나타내고 싶어. 어떻게 나타낼까?
아, 대분수 고쳐야 돼요.
제일 먼저 뭘 해야 돼? 대분수 고쳐야 돼. 맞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1과 4분의 3이야.
1과 4분의 3.
얘 마이너스 1과 4분의 3의 뜻은 뭐냐면요. 마이너스 1에서 자, 오른쪽으로 가야 돼?
4칸 중에서
왼쪽으로 가야 돼?
왼쪽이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얼마큼 가는 거야?
세 칸, 한 칸.
4분의 3만큼 가는 거예요. 그 4분의 3이 뭐냐면 한 칸을 가지고 네 등분을 해가지고 세 칸만 움직인다는 거예요.
4칸 왼쪽에.
그러면 마이너스 1에서 자, 마이너스 1과 4분의 3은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2 사이를, 그쵸? 왼쪽으로 가는 거를 몇 등분 한다고?
4등분.
네 등분 해서 마이너스 1이라는 출발점에서 몇 칸을 간다고?
3칸.
세 칸을 가요. 그럼 얘 어디야? 여기가 뭐가 돼? 네, 마이너스 1과 4분의 3의 위치가 되는 거예요.
1과 4분의 3.
그러니까 마이너스 1과 4분의 3은 뜻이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4분의 3을 더 간 거예요, 지금. 이거야. 이거를 줄인 게 마이너스 1과 4분의 3이야. 이해됐어? 음수는 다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양수는 오른쪽으로 가는 거야.
오른쪽.
그럼 2.5자. 2.5는 다 알 것 같은데? 2.5는 어디야?
오른쪽.
그쵸? 2에서 2보다 0.5 큰 수야. 그러니까 2에서 0.5 큰 수니까 2하고 3을 몇 등분해?
아, 두 칸이요.
두 등분, 2등분 해가지고 여기죠, 여기. 여기가 뭐가 돼?
2.5.
2.5가 되는 거지. 그죠? 그럼 마이너스 2분의 3은 어떻게 될까?
1과 2분의 1이요.
예, 얘는 이제 대분수 고치면 마이너스 1과 2분의 1이죠? 그럼 마이너스 1이라는 기점에서 마이너스 2 사이를 몇 등분해?
두 칸이요.
두 칸을 가니까 여기네, 여기네. 딱 두 칸 아까 했던 거. 그래서 마이너스 1과 2분의 1이 되는 거죠.
2분의
이렇게 하는 거고요. 5분의 16은 자연수 고쳐보자. 아, 대분수 고쳐봐. 얼마야?
3과 5분의 1이요.
3과 5분의 1이죠. 그러면 3이라는 기점에서 3에서 출발점이야. 5분의 1은 오른쪽으로 가야 돼? 왼쪽으로 가야 돼?
오른쪽이요.
오른쪽이죠. 양수잖아. 다 오른쪽이야. 그러면 3하고 4를 몇 등분해?
5등분.
5등분해서 한 칸만 가는 거죠. 그럼 얼마야? 3과 5분의 1.
3과 5분의 1.
어렵지 않죠? 할 수 있겠죠? 네.